안녕하세요. 6월 17일 화요일 오늘의 국내 증시 정리해보겠습니다. 오늘은 반도체, 바이오, AI, 그리고 가상자산 섹터가 시장을 주도했습니다. 지수 먼저 보시죠. 코스피는 소폭 상승한 2950포인트, 코스닥은 0.2% 하락하며 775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SK하이닉스가 신고가를 경신하며 시장 분위기를 이끌었고 유리기판 테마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SKC, 피아이이, 램테크놀러지, 펨트론 등 유리기판 수혜주들이 일제히 급등했으며 엔비디아, AMD 관련 뉴스가 반도체 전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줬습니다. STO 제도화 기대감이 본격 반영되면서 뱅크웨어 글로벌이 상한가를 기록했고 갤럭시아머니트리와 아이티센 글로벌도 동반 강세를 보였습니다. LGCNS는 디지털 화폐 시스템 구축 소식으로 주목받았습니다. 바이오 섹터에선 비만 치료제와 콜드체인 수혜 기대감이 집중됐습니다. 일신바이오, 킵스파마, 한미사이언스, 디앤디파마텍 등이 강세를 기록했고 신풍제약은 코로나 치료제 유럽 특허 소식에 상한가로 직행했습니다. 정부의 AI 정책 기대감에 오브젠, 알체라가 급등했고 서울시 자율주행 확대 소식에 핀텔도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오늘 시장은 반도체, AI, 바이오, 가상자산 중심의 테마 장세가 펼쳐졌습니다. 내일도 이 흐름이 이어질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지금까지 L.O.T.E.데스크의 시장 마감 뉴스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